안녕하세요, 케이채입니다. 어, 저는 여기 이란의 에스파한에 도착했습니다. 어, 에스파한이라고 하면 이란의 소울이라고 할 수 있죠. 어, 이란에서도 특히나 제일 가장 유명한 곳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음, 이곳에서 이제 사 일 동안 음, 이란 이 도시만이 가진 매력을 찾아보려고 합니다. 이곳에 오자마자 제가 지금 막 열심히 걸어서 온 곳은 이제 해질녘에 도착한 곳은 바로 이만 광장이라는 곳인데요. 어, 이란에서 가장 유명한 광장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래서 저도 항상 이란을 생각하면 이곳의 이미지가 있었어요. 근데 여기 지금 도착해서 보니까 음, 굉장히 아름다워요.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. 어, 여기 보시면은 제 뒤에 있는 어, 모스크들도 그렇고 뒤에 있는 이제, 이제 이런 뭐라 그러죠? 호수도 있고 어, 호수를 사이로 이렇게 사각형으로 큰 광장이 있고 여기저기 이제 쇼핑 센터도 있고 이제 저쪽으로는 이제 그 유명한 바자가 있고요. 음, 근데 굉장히 그런 중동의 느낌도 있지만 또 모던하기도 하고 음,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이란이라고 생각하면 막 낙후되고 가난하고 막 나쁜 사람들 막 이런 이미지를 갖고 있는데 이 광장에서 있으면 굉장히 지금 평화롭고 그런 뭔가 평화로 기분이 좋아져요. 음, 그래서 저 제 자신도 지금 굉장히 기분이 막 up되고 있습니다. 어, 이 아름다운 광장과 또 이 아름다운 도시에서 어, 재미난 거 많이 보고 또 사진가로서 사진이어야만 하는 어떤 아름다운 순간들을 또 찾아서 헤매려고 하니까요. 음, 함께 해주세요. 그럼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.